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의 연속성, 하나님의 나라의 연속성이라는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사울이 이제 버림을 받았고 이제 사울은 세상으로 갔죠. 하나님은 몹시 슬펐습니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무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무엘이 너무 슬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다 사무엘이 사울을 보지 않았다 그래요. 자기 집 라마로 돌아가서 그가 슬피 울었고 너무너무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또 16장에 넘어와서도 그런 상태에 있었던 사무엘을 보고 하나님이 안타까웠던지, 왜 네가 아직도 우냐? 내가 그 왕을 버렸고 이제 새로운 왕을 뽑을 것이다 하고 사울을 위로합니다. 사무엘을 위로합니다. 그리고 뿔에 기름을 채워서 내가 선택한 왕, 이새의 아들 중에 있을 것인데 그곳에 가서 기름을 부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은 16장 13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무엘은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8명의 아들, 이새의 아들이 8명이 있었는데 좀 장성한 아들들 7명이 먼저 사무엘에게 오죠. 그리고 기름을 부으려고 그랬더니 사무엘이 봤을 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물어봤더니 하나님은 왜 물어보지 않으신대요. 마음의 중심을 보시느니라 하시면서 첫째 아들도 패스, 일곱 번째 아들까지 패스했어요. 더 아들이 없냐 했더니 다윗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를 빨리 불러오라. 내가 그가 오기까지는 자리에 앉아 식사하지 않겠다 하시면서 그가 왔을 때 그에게 기름을 붓고 다윗이 영의 충만함을 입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좀 더 상고하겠습니다. 왜 이처럼 사무엘은 사울을 위해서 사울을 향해 이렇게 슬퍼했을까? 슬퍼한 이유 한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이 크신 충만함을 너무 쉽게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너무나 슬펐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충만함을 입었고 영의 충만함을 입었습니다. 주위에 영의 충만한 유력자들, 그런 사람들 많이 붙여졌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세계를 이 사울이 경험했고 고백했고 그 입술을 통해서 예언자처럼 선포했던 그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얼마나 감격이 컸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은혜가 크잖아요. 왠지 모르게 그 감격 때문에 우리는 정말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 감격이 잊지 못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음의 소식을 기쁨으로 전할 수 있잖아요. 이런 충만함을 지금 사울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그 충만함을 입었던 것들을 그렇게 쉽게 유지하지 못하고 쉽게 버릴 수 있는가? 이게 너무 안타까워서 사무엘은 울었습니다.
모든 상황이 감사가 되고 또 모든 일들이 다 은혜였습니다. 충만함을 입으니까 그래요. 은혜 받아오는 모습을 보니까 사람들의 얼굴빛이 달라요. 행복해 보이는 모습들이 많고 그들의 고백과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니까 모든 중심이 하나님 앞에 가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 그렇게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런데 한 번 돌아서고 두 번 돌아서고 하나님을 떠난 그 모습을 볼 때마다 계속해서 불순종했던 사울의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행하지 않았던 사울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은혜의 삶이 떨어지고 나면 금방 세상 사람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인 거죠. 사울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위치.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고자 했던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우리는 왕이 아니라서 그런 위치 없습니까? 우리도 각자의 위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영의 충만함을 입고 살아가야 될 이 세상의 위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에 돌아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본을 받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다시 도전함 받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우리가 세상으로 돌아가면 나를 통해서 따라왔던 모든 사람들이 다시 돌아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안타까웠던 거예요. 그 충만함을 좀 더 유지했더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왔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잘생기고 잘났고 키도 크고 그 집의 유력한 자의 아들이면서 불구하고 더 많은 것들을 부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길을 가지 못했다라는 거. 우리가 한번 충만함을 입었다고 해서 그 충만함이 죽을 때까지 있는 거 아닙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그 충만함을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이 많이 필요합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한번 돌아서면 다시 돌아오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충만함을 잊지 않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변화되지 않을 것만 같은 사람을 은혜 받게 했으면 사람들이 기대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야, 세상에 저렇게 독한 사람이 돌아왔어. 이렇게 보고 나면은 왠지 기대감이 있잖아요. 잘할 것 같잖아요. 물론 돌아서 하나님 앞에 끝까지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사무엘도 그런 기대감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야, 하나님이 잘생긴 사람도 잘 쓰네. 정말 괜찮은 집안 사람을 잘 쓰시는구나. 이런 기대감이 있었을 텐데 그런 기대감이 산산조각이 났으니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두 번째 사무엘이 사울을 향해 슬펐던 이유는 그 정도 은혜를 받고 그 정도 충만한 상태에 있었던 사람이라면 자기가 죄악된 길로 가고 더 멀리 하나님 앞에 떨어졌더라면 돌아올 수 있어야 되잖아요.
돌아올 수 있는 사람은 그래도 한번 충만함을 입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충만하게 입었던 사람들만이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맞아, 난 돌아가야 돼. 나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만나고 싶어. 그 충만 한번 누리고 싶어 하는 그 마음. 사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워서 그렇게 슬피 울며 기도를 했겠습니까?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 다시 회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으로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너무 말씀이 좋다고 그러고 이곳에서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다고 이야기하면서 돌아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왜 돌아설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 돌아선 게 아니라 이 상황이 싫어서 돌아선 겁니다. 돌아서는 사람 특징을 보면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않아요. 그렇게 은혜를 받고 그렇게 충만함을 입었으면서도 참 안타깝지요. 사울은 돌아설 줄 몰랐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그 길에서 돌아서는 겁니다. 다시 그 길을 가지 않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돌아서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버린 것과 같습니다. 내가 안 믿었으면 안 믿었지 절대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하는 것 같죠. 하나님이 사람들에게는 많은 기회를 줍니다. 돌아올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때로는 침묵하고 참기도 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을 놓는 게 아니라 그 스스로 하나님이 붙잡았던 손을 놓는 것 같지요. 벼랑 끝에 서 있는 벼랑에서 떨어지려고 하는 사람을 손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떨어지고서 손을 놓으면 아무리 끌어당겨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사울을 보면서 사무엘은 통곡한 거죠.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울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싶지 않았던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슬퍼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미안함. 사무엘도 마음이 아픈데 하나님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은 고난을 받으면 자신이 가장 힘들다고 여깁니다. 제일 고통 가운데 있다고 여기죠. 그런데 죄의 길에서 돌아서지 않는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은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단지 사울에 대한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온 인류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보고 안타까워하고 아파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거죠. 사무엘이 지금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울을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 벌 주고 또 돌아서면 기뻐하고 그냥 이렇게 양쪽에 택해서 양쪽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택해서 이러면 좋아하고 저러면 싫어하고 이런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면 예수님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 대한 간절함이 없으셨으면 예수님을 이 땅에 왜 보내셨겠습니까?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를 작정을 하고 영의 충만함을 유력한 자들을 붙여주면서 얼마나 기대를 하셨겠습니까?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마음에 보내주시고 믿게 하시고 하면서 얼마나 기대를 하셨겠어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했지만 바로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셨던 거죠. 이런 사람들이 너무 하나님께서 보고 너무 행복했는데 그 사람들이 한 명씩 두 명씩 돌아서고 있다면 통곡할 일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변화될 사울의 모습을 기대하였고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야, 이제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정말 행복하게 세울 수 있겠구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 나라의 가운데 충만함을 입고 살 수 있겠구나 하는 하나님의 기대감이 분명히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새 사람으로 변화시켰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도 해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기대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울에게만 약속하신 게 아니고 우리에게도 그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잖아요. 우리는 그런 큰 은혜에 큰 충만함을 입고 살아가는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했습니다. 후회했어요. 우리 표현으로 이게 아닌 게벼 라고 하나님 사람 같으면 그렇게 하셨겠다. 천한 사람이면 그렇게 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말씀 보면서 사무엘이 슬퍼하고 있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만났습니다. 대신 슬퍼하고 힘들어하는 그 사무엘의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이었고 하나님의 간절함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탕자가 집으로 돌아올 때 누구에게 가장 유익한 시간이었을까요? 탕자 자신 아니겠습니까? 그 돼지막에서 쥐엄열매를 먹으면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돌아오면 탕자가 행복하거든요. 그런데 말씀해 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더 기뻐하고 더 행복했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자신이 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자식에게 주면서 잔치를 베풀잖아요.
양이 무리를 떠나 있을 때 그 양을 잃어버렸다고 말한 사람이 목자입니다. 예수님이죠. 하나님입니다. 내가 잃어버렸어. 그가 떠난 게 아니라 내가 잃어버렸어. 모든 책임을 당신에게 지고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마음인 겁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포기하지 않으셨지만 사울 스스로 죽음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을 놔버린 사울은 오늘 말씀 14절에 보면 악령이 사울을 번뇌케 하였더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선택한 길이에요. 우리는 선택을 자주 합니다. 여러분 선택 많이 하잖아요. 모든 결정 누가 합니까? 여러분들 하지 않으세요? 요걸 자유의지라 그래요. 우리는 뭐든지 선택할 수 있고 뭐든지 선택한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결정에는 책임이 있고 또한 무게가 있고 감당해야 될 우리의 몫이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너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를 눈을 뜨게 하고 포로된 자를 자유롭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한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진짜 자유는 성령 안에 있을 때만 참 자유를 누릴 수가 있고 그 자유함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지식들 가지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이게 자유가 아니고 성령 안에서의 자유로움이 진짜 자유로움이라는 거죠. 세상에 말한 자유의지, 이 자유의지는 내 마음대로 우리가 편한 대로 살아가신 것이 절대 자유가 아닙니다. 코로나가 처음 창궐했을 때 우리나라는 이렇게 통제를 했잖아요. 몇 명씩 모이세요. 마스크는 꼭 쓰세요. 어떤 지역은 좀 피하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잘 지킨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미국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통제를 하니까 왜 우리의 인권을 무시하냐, 왜 우리 자유를 억박하냐 하면서 폭동을 일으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코로나로. 그때 깨달았습니다. 말 좀 들을 걸. 자유가 너무 지나치면 방종이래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 아름다운 상태는 성령 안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성령의 열매 마지막 9가지 중에 마지막이 절제잖아요. 성령 안에는 절제도 있고 누릴 수 있는 충만함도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자유가 진짜 자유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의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향해 슬퍼하고 있는 사무엘에게 오셔서 위로합니다. 그리고 왕을 세울 것을 계획하시죠. 뿔에 기름을 채워서 베들레헴의 이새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7명의 아들에게 아들을 보셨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하시면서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를 중심을 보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잘생긴 사람만 주복교회 왔다.
몇 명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언제 웃으려고 아직까지도 웃지도 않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사무엘이 네 아들들 다 여기 있느냐고 물었더니 아직 막내가 남아있습니다 하죠. 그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사무엘이 다윗 앞에 오는데 사무엘이 다윗의 몸 모습을 12절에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서 빛이 붉고란 뜻은 머리 색깔이나 얼굴의 색깔을 이야기한대요. 요셉도 용모가 빼어나다 그랬잖아요. 이 성경에서 이런 표현들은 그 영웅을 표현할 때, 다윗이 영웅이라는 표현을 할 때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또 눈이 빼어나다는 표현은 반짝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반짝이다라는 뜻은 그런 거하고 똑같겠죠. 얼굴에 은혜가 얼마나 많으면 그렇게 반짝이게 보였겠습니까? 얼굴이 아름답더라. 이것은 단지 외적 아름다움을 의미한 것이 아니라 내적에서 풍겨나오는 은혜의 아름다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얼굴의 뜻이 뭔지 아시죠? 이 얼굴의 뜻. 이 얼굴의 뜻은 얼이 담긴 꼴이래요. 적으세요. 얼이 담긴 꼴. 꼴은 모양과 틀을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 얼은 혼과 영혼을 이야기한대요. 다시 말해서 거울을 보고 얼굴에 빛이 없고 찡그리고 있고 표정이 별로 안 좋다. 그러면 영혼이 아름답지 않는 거예요. 새벽에 나올 때 거울 보셨죠? <laughs> 여러분 표정이 어떻어요? 아름다워 보이셨습니까? 한 분도 아멘 안 하신 거 보니까 이 얼굴에 담겨있는 이 표현들은 그 영혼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는 게 얼굴이랍니다. 그래서 은혜 받는 사람들 모습 다르잖아요. 항상 행복해하는 모습이 있고 웃는 빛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밝아요. 오늘 다윗의 모습이 이랬다라는 겁니다. 그 밝은 얼굴의 모습들, 아름다운 그 모습이 단지 외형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얼굴의 모습의 표현이라는 거죠. 얼굴에 아름다운 빛이 났습니다. 이 사람은 그 영혼이 밝은 사람, 그 영혼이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웃으십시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너무 잘 웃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에서 오신 분들은 너무너무 부러워합니다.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았길래. 그리고 나이에 맞지 않대요. 굉장히 젊게 보시더라고요. 사무엘은 다윗의 모습 속에서 은혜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은혜는 생명이 나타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이 생명이 얼굴빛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행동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죠. 옆 사람 보고 한번 웃어주세요. 눈웃음이라도.
제가 지금 저기 뒤에 있는 저기 뭐죠? TV를 보는데 제 모습이 별로 안 <laughs> 은혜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이제 아동부 교육을 했어요. 교육을 하면서 이제 아동부 교사들은 아이들과 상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진지한 선생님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주문했습니다. 나사를 한 2개씩 빼라. 아이들을 대할 때는 나사를 좀 빼야 돼요. 그래서 표현도 좀 크게 해야 돼요. 그랬어? 그래, 잘했구나. 막 이렇게. 네가 최고야. 막 별들에게 물어봐 이러면서 막. 나사 몇 개 빼지 않으면 이게 하기 힘들거든요. 이게 뭐냐면 낮아짐이죠. 내려놓음입니다. 좋은 용어로 케노시스라고 하죠. 선생님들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정말 선생님들이 이렇게 낮아지는 모습으로 애들을 대하고 있나. 제가 이제 예배 설교가 끝나고 선생님 나눔하는 데 이렇게 돌아다녀 봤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애인지 애가 선생님인지 모르겠더라고요. 다 나사를 빼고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하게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진짜 은혜다. 여기에 보니까 몇 분은 나사를 좀 빼야 될 분들 몇 분 계신 것 같아요. 은혜를 받은 모습을 보면 다 천진난만 하잖아요, 솔직히. 너무 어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을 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표현이 제가 그래서 그렇지, 나사를 좀 한 두 개, 원래 평상시대로 또 빼고 다니는 사람도 있긴 해요. 원래 막 일부러 <laughs> 빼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은혜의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들이 더 없는 나타나는 거죠. 웃는 얼굴이 침 못 뱉는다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밝은 은혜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많이 나타내기를 원하고 또 우리가 그 모습 속에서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을 다윗에게 부었더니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될 때 어떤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냐면 내려놓은 상태, 받아들이려고 하는 상태, 마음에 개방된 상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는 그 상태, 그때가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이룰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아무리 부어주고 싶어도 우리의 마음이 닫혀 있으면 아무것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마음이 충만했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목사님이 머리에 손 놓고 기도하면 충만해집니까? 충만해지세요? 녹음하기 바쁘죠? 다음에 또 기억하려고. 미리 눌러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막.
저기 헌금 기도만 할 때만 해도 막 누르잖아요. 이렇게 녹음해가지고 또 들으려고. 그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충만함을 계속 누리고 싶은 그 상태. 다윗은 그런 상태에 머무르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한 상태를 누리고자 했던 다윗의 모습. 아마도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께서 보셨던 나와 마음이 합한 자다 하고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무엘상 13장 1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사무엘이 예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이야기했던 거죠. 한참 이전부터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을 마음에 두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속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깊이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감동된 사람이고 하나님을 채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이런 상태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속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싶은 그 마음의 충만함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다윗이었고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을 향해 웃는 사람을 향해서 웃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서 웃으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해서 웃습니다. 수도원 가면 맨날 발견하잖아요. 예수님은 저만 보면 웃고 있어요. 돌아다니다가 쳐다보면 웃고 있고, 이러다가 쳐다보면 웃고 있고, 그냥 행복해 죽겠어요. 제가 한번 물었어요, 예수님한테. 아, 왜 이렇게 저를 웃고 계세요? 그랬더니 네가 웃고 있으니까 나 웃고 있지 이러는 거예요. 너는 왜 웃냐? 그래서 아, 예수님 웃고 계시니까 저도 웃고 있죠. 아, 제가 그 고백을 하는데 그냥 울컥했어요. 너무 행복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웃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웃습니다. 그 마음 절대 잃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향해서 많이 웃으시고 하나님이 좋은 것들을 많이 받아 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